이씨오가 개발한 새로운 개념의 무인 도서관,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을 소개합니다. 두 평 공간만 있다면 어느 곳에나 설치 가능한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누구나 쉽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열린 도서관인데요. 디지털 기술과 최첨단 로봇이 접목돼 이용자와 관리자 모두 쉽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회원증 기반의 자율대출과 반납은 물론 모바일 앱을 통한 대출, 그리고 비콘을 통한 원격 대출 등 아이오티를 기반으로 이용자들에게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대형 스크린에서 누구나 쉽게 도서를 검색할 수 있는데요. 터치로 손쉽게 도서를 검색하고 메인 스크린에서 책 바구니를 선택하면 도서 대출 끝! 스마트폰으로도 도서 대출이 가능합니다. 앱에서 대출할 도서를 선택, 대출 시 사용할 대출 바코드를 발송하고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에서 바코드만 인식하면 바로 도서를 대출할 수 있죠. 비콘 사용자의 경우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에 접근하면 이용자가 자동으로 인식되어 장비 조작 없이도 도서를 대출할 수 있습니다. 도서 반납은 더 간단한데요. 도서 인식부에 도서를 갖다 대기만 하면 자동 도어가 열리고 도서를 투입 후 버튼만 클릭하면 반납이 완료되죠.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대출과 반납이 빠르게 진행됩니다. 그 이유는 최첨단 로봇 테크놀로지 시스템을 적용하여 타사에 비해 엄청난 속도와 시간 단축을 이뤄냈기 때문입니다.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의 도서 보유량은 오백칠십 권이나 되는데요. 첨단 로봇 장착으로 불필요한 장치를 최소화하여 최대 적재 공간을 마련, 무인 도서관으로는 국내 최대 적재 권수를 자랑하죠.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특별한 점이 있습니다. 트레이 적재 방식을 채택하여 도서의 두께 제한이 없으며 대출과 반납 시에 책이 파손될 위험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도서 반납 시 인식 불량으로 인한 민원 발생 역시 없죠. 더불어 어린이와 휠체어 이용자의 눈높이를 고려하여 도서 투입구를 제작하였으며 이용자 화면의 높이를 조정하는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누구나 쉽게 언제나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열린 도서관입니다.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로봇이 효율적이고 정확한 업무 처리로 관리자의 업무 역량까지 강화시켜줍니다. 기존 무인 도서관은 책 한 권 한 권을 관리자가 일일이 반복 인식 처리해야 했지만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대량의 도서를 트레이에 한꺼번에 넣기만 하면 자동으로 로봇이 인식 처리하기 때문에 관리자의 효율성이 향상됐습니다. 에코북스 스마트 도서관은 추가 태그 부착 없이도 기존 도서관의 도서를 그대로 사용할 수 있어 관리자의 편리성을 더했습니다. 또한 원격지 상태 모니터링은 기본, 대형 스크린의 각종 콘텐츠도 관리자가 손쉽게 업로드할 수 있죠. 그리고 이중 센서 장착 및 이중 도어로 안전과 보안이 더욱 강화됐습니다.